그리고 요셉은 형제들과 관계 어떤 관계를 가졌느냐 하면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 팔 절을 보게 되면 형제들이 자신에게 범한 죄를 어떻게 했나요? 용서해 주었습니다. 이거 용서하기 그렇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 쉬워요? 가능성 있어요? 없잖아요. 형제들이 그 죄를 용서해 주었어요. 성도 간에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한 형제 아닙니까? 한 가족 아닙니까? 그럼 용서해 줘야 돼요. 요셉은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형들입니다. 자기를 노예로 팔아먹었던 형제들입니다. 형들입니다. 보통 사람이나 죽을 때까지 이를 갈 겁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런 형들의 잘못을 용서해 주었어요. 형제간에 이렇게 용서가 있다면 형제간에 칼부림 나지 않습니다. 형제간에 재판받기 위하여 법정에 서지 않습니다. 교인들 간에 서로 싸우거나 다투거나 욕하지 않습니다. 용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요셉처럼 살기를 원하는 겁니다. 형제들 간에 성도들 간에 요셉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살기를 원한다는 말입니다. 이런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와 복을 주시고 이런 자가 어려운 일을 만났을지라도 그 어려움이 오히려 그들에게 복이 되어지도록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겁니다.